연기대상에서 수상했습니다. 자, 멜로 드라마에서 유력한 배우로 봤는데요. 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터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역시 columb 과연 어떤 에피소드?
대상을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되게 음, 모르겠어요. 불편해요. 그런 이야기가. 아, 물론 많은 논란도 있었던 그 연기 대상이었지만은 제 스스로가 저 역시도 연기 대상을 받을 만한 저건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뭐 어차피 시간이 지나버렸고 마치 잘못된 심판 판정처럼 제가 받은 <laughs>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거- 그래서 뭐 이 작품이 뭐 잘 되고 못 되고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솔직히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되게 이기적인 사람이라, 이기적인 연기자라 제가 안 좋고 제가 흥미가 없으면 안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뭐 잠을 못 자고 힘든 촬영을 하더라도 내가 그걸 선택을 했을 때 후회가 없기 때문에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좋은 배우들하고 같이 진짜 식구처럼 두 달 이상을 찍어야 되는데, 음, 대본이 꽤나 많이 나와 있거든요, 지금. 아주 환경적으로 좋아요. 그래서 거듭거듭 나오는 대본들이 너무너무 흥미롭고 재밌어서 그냥 계속 기대가 됩니다. 네.